그거 안돼. 될 리가 있냐. 마직. 너 민트초코용 유튜브 당장 구독해. 너 민트초코용 유튜브 당장 구독해서 그게 왜 발동 안 되는지 한번 잘 살펴봐. 아이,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막판으로 하기 좀 그렇잖아 이거는. 야, 이거 너무했다. 그냥 빅뱅 K 하나 서있고 끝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아, 이건 진짜 너무했다. 빅뱅 K. 아, 카카시인데요? 빅뱅 K 세우지 말고. 아, 근데 얘 수비력도 나름 괜찮은데. 3500. 빅뱅 K 하나만 세우고 할게요. 얘만 세우고.
전압을 더 올려야겠어.
아, 괜찮아. 이게 내 턴에 포용 맞으면 오히려 나쁘거든요? 아니, 상대 턴에 포용 맞았으면은 저 이거 그냥 명치 오픈된 건데, 이러면은 일단 얘가 한 번은 막아줄 수 있어요. 전투 데미지를. 엔드. 됐어. 이러면 오히려 좋아. 응, 오히려 좋아.
동작 그만!
자, 과연 이거 상대가 하피니스로 카카시를 계속 공격 시도를 하려고 할까요? 공격으로 파괴되지 않는다. 어이구, 공격으로 파괴되지 않는다를? 자, 얘는 일단 전투 데미지 0 되죠. 이러면 번 데미지밖에 나한테 넘길 게 없어요. 네, 얘 전투 데미지 0이에요. 헉! 아, 잠깐만. 근데 이거 먹을 수 있네? 맞네? 아, 맞다. 카카시 먹히는구나. 그죠? 이제 얘가 먹겠죠? 그쵸? 그렇지. 아, 뭐야. 얘 왜 안 먹혀? 뭐야? 아, 그 프리티가 먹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남은 거 하나. 저게 이제 먹는다 이거죠. 카카시를. 카카시 먹네요. 난 마한 카드가 없고. 와, 이게 스탯이 몇이야 이게? 완마? 아, 근데 공격력은 생각보다 낮아. 제발 아제우스 소환한 다음에 나 파괴수. 아이고 참. 안 나왔어.
상쾌하게.
선물을 원할 땐 이렇게 말해. 발사!
아, 야, 니가 드로우되면 안 되지.
산뜻하게.
아, 또 하나의 이도가 왔으면 안 되는데. 곤란하네 이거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는 좀 예상이랑 다르거든요.
간주 대기 중.
음.
바이킹!
전압을 더 올려야겠어.
어허, 그렇단 말이지. 이러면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 수다, 이건. 이거 진짜 마지막 최후의 수다. 내 마지막 수. 이거 이제 막히면 더 이상 할 게 없다. 진짜 이게 최후의 발버둥이에요. 이거 막히면은 석궁. 내 턴. 들어 누워. 들어 누워. 이제 나에게 기회가 왔어. 와. 그거 안 돼. 될 리가 있냐. 마직 엔드. 너 민트초코용 유튜브 당장 구독해. 너 민트초코용 유튜브 당장 구독해서 그게 왜 발동 안 되는지 한번 잘 살펴봐. 나는 이거 지더라도 상관없어. 난 이거 오늘 게임 이거 져도 돼. 안 된다니까 그거. 어? 잠깐만. 이도를 치울 수 있네? 님들 조졌는데요? <laughs> 야, 다음 전에 이거 내 필드에 나온단 말이야. 아, 잠깐만. 효과로 의해서 파괴되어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네? 파괴가 안 됐네? 그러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다행이다. 엎드려. 자, 기다립시다. 인고의 시간을 기다립시다. 야, 그거 안 돼. 자, 뚝심 있게 기다립시다. 이거 영소재 될 때까지 버텨야 돼요. 아, 저거 낫냐, 저거 킹받네. 이런 경우를 생각해가지고 그 아자레아 쓰는 경우 있긴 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림도 없지. 자, 다음 턴까지 존버할게요. 다음 턴까지. 아니야, 얘 링크는 효과 발동할 수 있잖아. 그러면 잠깐만. 아, 이수마수 하나 더 만들고 싶어요. 아, 그래요? 저 아직 하나 남아있거든요? 그 금단의 이수마수 해야 되나? 금단의 이수마수? 아, 근데 봉화성이 진짜 너무 아깝긴 해. 아니야, 이거 다음 턴에 어차피 움직일 수 있으니까 이대로 엔드 합시다. 금단의 이수마수는 안 돼, 안 돼, 안 돼. 저번 영상에서 내가 좀 오버했었어, 그거는. 제발 다음 드로우 파괴수, 제발. 제발 다음 드로우 파괴수. 진짜 파괴수만 드로우 되면은 나 이거 이길 수 있어. 천동 안 넣었어요. 천동은 타마시로 잡아먹는 그런 용도 아니어가지고 이거 파괴수가 12분의 1이요. 확률 12분의 1. 확률은 4%. 아씨. 괜찮아요. 아직 우선권은 나한테 있어. 자, 석궁 효과 발동. 그렇죠. 추후 사이를 가져올 거예요. 그러면 나는 타마시를 버려야 돼. 난 타마시 효과를 쓸 수가 없어.
그 다음에 텐빈으로 석궁을 살릴 건데 설마 이거 바운스 안 쓰니 누아르? 아니, 안 쓰면 또 놓아야지 뭐. 그럼 내가 여기서 츄우사이를 여기에 장착을 해도 나는 아무 문제가 없어.
지금 포털을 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덱을 압축해. 이거 특수해, 이거 특수해.
떨어진다!
그러면 이거 배틀해가지고 너 왜 배틀 가능하냐? 뭐냐? 아, 자신 필드의 초중무사 몬스터는 그대로 공격할 수 있구나. 아, 그렇구나. 네가 그런 효과가 있었구나. 알았어. 이러면 버스터 커틀이 하나만 찾아오면 끝이네? 자, 누가 더 게임을 역겹게 하나 보자. 아자레아 나오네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근데 나는 아까 말했죠? 나 이거 게임 져도 돼. 나는 오늘 이거 재미 볼 건 다 봤어요. 오늘 좀 많이 즐거워. 덱으로 마구마구 되돌린다. 어허. 이러면 아제우스는 나올 수 있겠네요. 나는 그럼 이 석궁으로 계속해서 덱을 압축해. 덱을 계속 압축해가지고 일단 타마시 가져와. 혹시 모르잖아요. 다음 드로우 지즈킬일 수도. 아제우스 나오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제우스. 자, 10분의 1 확률이에요. 이제 10분의 1 확률. 10분의 1. 확률 5%. 아니, 10%지. 10분의 1이면 10%지면 5%야. 그렇지. 자, 10%가 나에게 손을 내밀었다. 타마시 효과 발동. 나와라, 초싱크로. 그리고 테츠도 효과. 서로 묘지의 마음카드를 전부 제외해요. 드르르르륵 드르르륵 배틀. 자, 너의 메모리는 전부 소모되었다. 너의 기억은 없어. 자, one hand는 안 되죠. 자, 과연 자, 운명에 맡기겠다. 나도 운명에 맡기겠다. 아, 야, 뷰티가 나오네. 한 턴에 한번 곤란해요. 1600 공격력. 그래도 아제우스는 없으니까 이대로 멈추긴 하는데, 아, 나도 카카시가 이제 부족해. 카카시가 없어. 오, 이거 박빙인데? 야, 이거 너무 박빙인데? 이거는 한 턴 더 봐야 되나? 세트. 잠깐만, 세트하면 안 되나? 아, 필드 카드구나. 아, 잠깐만. 아예 그냥 이런 식으로 가기로 했구나. 오케이.
아, 나도 움직이긴 해야 되네. 나도 부동의 듀얼을 하면 안 되네. 이건 지식이 늘었다. 아, 나도 이제 움직여야 돼. 그러면은 멈춰. 잠시만 필드에 아무것도 깔지 않고 적어도 뭔가 플러스 알파가 더 있어야 돼. 즐거운 듀얼이었다. 즐거운 듀얼이었다고 친구. 당장 민트초코형 유튜브 구독해.